안녕하세요. 재즈피아니스트 고희안입니다. 이번 2021년 통영국제음악제 더 피아니스트라는 프로그램에서 한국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 중인 재즈피아니스트 네 분이 함께합니다. 재즈피아니스트 임미정 씨, 이지영 씨, 전용준 씨, 그리고 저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공연은 무대에서 두 대의 그랜드 피아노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. 다른 악기들은 없고요. 단지 피아노 두 대에서 흘러나오는 음색으로 여러분들을 매료시킬 예정입니다. 좀처럼 보기 힘든 피아노 듀오 quartet 무대. 재즈 피아니스트들끼리는 어떤 대화를 나눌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